안녕하세요. 재미난 성경 퀴즈쇼 예언자 챔피언스 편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 성경 속에서 하나님의 메시지를 전한 위대한 예언자들과 선지자들, 그들의 놀라운 사명, 기적, 그리고 눈물의 이야기를 퀴즈로 풀어보는 시간입니다. 오늘의 재미난 성경 퀴즈쇼 예언자 챔피언스 편을 바로 시작합니다. 자, 준비되셨나요? 첫 번째 라운드 문제. 나는 누구일까요? 나는 까마귀에게 밥을 얻어먹은 예언자입니다. 그리고 불도 비도 왕도 두렵지 않았죠. 불의 전차를 타고 하늘로 승천한 나는 누구일까요? 정답은 바로 엘리야입니다. 엘리야는 갈멜산에서 바알 숭배자들과 한판 내기를 한 유명한 선지자입니다. 예언자들의 이야기는 단순한 옛날 이야기가 아닙니다. 오늘 우리에게도 하나님의 뜻을 전하는 용기를 일깨워주죠. 다음 시간에는 더 흥미진진한 예언자 챔피언스 두 번째 라운드가 준비됩니다. 그때까지 모두 말씀 안에서 파이팅! 더 재미있고 신나는 성경 퀴즈쇼를 위해 좋아요와 구독 잊지 마세요.